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맨 조원석입니다. 2024년 7월 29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지난 2019년 3월 29일 금요일에 제가 썼던 일기를 여러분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3월 29일 금요일, 어제 낮에 일정을 마치고 오후 5시 반쯤 춤과 노래 연습을 시작했다. 내가 섬기는 예능교회의 드림센터 지하 예능홀에 거울이 달린 방이 있어서 얼마 전부터 그곳에서 연습을 할 수 있도록 교회에서 허락해 주셨다. 너무나 감사한 일이다. 그 전에도 그랬지만 교회에서 연습을 할 때면 시작과 마지막은 늘 기도를 드린다. 이 시간들이 쌓이고 쌓여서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과 즐거움, 감동을 줄 수 있기를 솔로몬 왕이 1000번제를 드린 후 백성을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달라 하심에 그 지혜와 부와 명예를 덤으로 주셨던 것처럼 나에게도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과 즐거움, 감동을 줄 수 있는 능력을 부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는 기도를 드린다. 그리고 얼마 전부터 시작한 성악 레슨도 우리 교회에서 하고 있다. 정말 감사한 일이다. 이 시간들을 잘 쌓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리라. 저녁 식사를 하고 11시 40분쯤 잠이 들었다. 그리고 5시 알람 소리에 맞춰서 일어났다. 그리고 교회로 가서 늘 앉던 자리에 앉아 늘 드리는 기도를 드렸다. 기도의 순서가 바뀌기도 하지만 거의 같은 기도를 드린다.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주관해 주시기를 바란다. 예배를 드리고 난 후 얼마 전부터 아픈 어깨와 무릎을 아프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드렸다. 그리고 내 손을 환부에 대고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병마야 물러가라 하고 셀프 안수 기도를 했다. 왜 진작 아픈 부위를 하나님께 기도드리지 않았을까 생각했다. 병원에 다니면 되지 점점점점. 아픈 걸 기도한다는 것이 좀 그랬다. 이런 걸 기도해야 하나 하는 정도로 작은 일이었고 가끔 언론을 통해 적당한 치료를 하지 않고 종교의 힘으로 병을 고치겠다는 사이비 종교의 소식을 보며 나도 모르게 부정적인 생각을 했을지 모른다. 치료를 꾸준히 받으며 기도할 생각이다. 가끔 의료사고가 일어나는 것을 보면 치료는 사람이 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생각이다. 치료는 사람이 하지만 치유는 사람의 손길을 통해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생각한다. 모든 일은 하나님과 함께 점점점점. 오늘 조건의 목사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1절부터 12절 말씀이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올무에 빠뜨리게 하기 위해 결혼과 이혼 이야기를 들고 나온다. 1절 말씀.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 지경과 요단강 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더니, 십자가 사건이라는 큰 사건을 앞에 두시고 복음을 전하는 일상을 잊지 않으셨다. 이 말씀을 통해 복음사의 일상성을 엿볼 수 있다. 감리교회 창시자 요한 웨슬레는 오늘이 마지막이라면 무엇을 하겠냐는 질문에 어제 그제와 같이 살 것이다. 기도하며 성경 말씀 읽으며 라고 말했다고 한다. 2절 말씀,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바리새인들의 부정적인 질문이다. 살다 보면 몰라서 묻는 질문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골탕 먹이려는 시험에 빠뜨리게 하려는 질문을 접할 때가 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이혼을 찬성하면 음란하다 몰아세울 것이고 반대하면 모세의 율법을 위반했다고 할 생각이었다. 이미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했으므로 예수님을 넘어뜨리려 한 것이다. 신명기 24장 1절 말씀에 모세의 율법이 기록되어 있다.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쉽게 설명하자면 부인이 다른 이와 간음을 하였다 치면 이혼할 수 있다는 것이다. 그러나 그 이혼의 율법을 이용해 남자가 마음에 들지 않는 부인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은 아니다. 당시 어떤 남자는 부인이 밥을 짓는 뒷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이혼을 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한다. 그리고 이혼을 하는 것이 부정을 저지른 아내의 인권을 지키는 일이기도 했다. 계속 같이 살면서 남편이 폭력을 행사한다면 이 또한 옳은 일은 아니라는 것이다. 율법 10계명의 근본 정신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이 원칙보다 뒤따라오는 부칙을 더 중요한 것처럼 주장한 것이다. 누가복음 15장 탕자 이야기를 보면 유산을 미리 달라는 아들의 원을 들어주는 것은 하나님의 율법에 어긋나는 일이다. 유산은 부모가 죽어야 받는 것이 원칙이다. 그러나 가진 것을 모두 탕진해야 돌아온다고 생각한 아버지는 그 율법을 어기고 아들에게 유산을 미리 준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법을 스스로 깨닫고 자의적으로 지키기를 원하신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처벌하시면 우리는 살 수 없다. 그러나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큰 은혜의 법이 있기 때문이다. 더 큰 잘못으로 가지 않기 위해 잘못된 선택을 눈 감아 주시는 것이다.
이건 내 생각인데 요즘 유튜브를 보니까 기독교인이 술을 마시지 말아야 하는 이유에 대한 여러 가지 말씀과 의견들이 있었다. 우리나라만 있는 교리이다 라는 말부터 취하지 않으면 되지 마시지 말라는 말씀은 없다 등등. 난 사람마다 다르다고 생각한다. 내가 음식으로 취하지 않을 만큼 절제하고 술로 인한 시간 낭비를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않고 술을 어디까지나 음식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사람 간의 좋은 교제의 도구로 쓸 수 있다면 마셔도 된다. 하지만 이건 거의 불가능하다. 설령 한두 번은 이럴 수 있지만 술이 가지고 있는 강한 속성으로 반드시 더 깊게 빠져들게 되어 있다. 술을 음식의 수준으로 멈추게 하려면 탄산수, 차의 용도로만 마셔야 한다는 것이 나의 생각이다. 우리나라에서만 술을 마시지 말라는 율법이 있다? 그건 술이 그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사람들이 어떻게 쓰고 있는지를 보면 간단히 답이 나온다고 생각한다. 상황에 맞는 하나님의 말씀 적용, 이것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스스로 깨닫고 자의적으로 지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라 나는 생각한다. 6절부터 9절 말씀까지 예수님께서 결혼의 신성하고 귀중한 원리를 말씀하신다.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 지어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하나님께서 짝 지어주신 사람을 믿어야 한다. 서로 돕고 약점을 보완하며 하나가 되어 살아야 한다. 하나님 안에서 둘이 하나가 되어야 한다. 자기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말씀을 마음대로 해석해서는 안 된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며 감사하고 또 감사한 날이다. 하나님, 지금도 저와 함께 계시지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살면서 말씀을 곧이곧대로 적용하는 실수를 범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 뒤에는 다른 사람을 정죄하기 위함이라는 못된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바리새인들처럼요. 저는 요즘 이런 말을 자주 합니다. 세상에 다 선한 것도 없고 다 악한 것도 없다. 온전하게 선하신 분은 예수님 뿐이시다. 사람과의 관계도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 만나느냐에 따라 달라지고 음식도 언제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독이 되는 경우도 있고 약이 되는 경우도 있듯이 무언가를 딱 선을 정해놓고 옳고 그름을 평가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라 생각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바른 삶의 기준을 갖고 남에게는 유하게, 나에게는 엄하게 그렇게 살아가는 원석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슈브, 여러분 주님께 돌아오세요.